안녕하세요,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프입니다. 이번에는 어떤 영상이냐면은 다혼 스피드 P nine 에이치디에 예전에 한번 팔코 튜닝을 한번 해보았었잖아요. 그때도 사오일 휠 사이즈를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도 사오일 휠 사이즈지만 미니벨로에서 high rim wheelset을 한번 장착을 해보았습니다. 일단은 사오일 휠 사이즈를 사용하게 되면은 조금 더 빠른 속력으로 이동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그리고 high rim wheelset이 있기 때문에 항속성 유지에도 굉장히 효과가 있는 wheelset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라이트 프로 wheelset을 적용을 시켜보았고요. 그리고 타이어는 슈발베 원 텐월 타이어를 장착을 해보았습니다. 자세한 모습이나 그리고 자세한 뭐 내용들 한번 들어가서 보실까요? 다혼 스피드 P nine 에이치디 플러스 모델의 라이트 프로 에어로 wheelset과 슈발베 원 텐월 타이어를 이렇게 장착을 해보았고요. 사오일 휠 사이즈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른 속력으로 운동을 하실 수도 있고 이동 또는 빠른 속력으로 여행을 갔다 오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high rim wheelset이기 때문에 바람을 가르는 그런 느낌이죠. 항속성 유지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오랫동안 편안하게 일정한 속도로 쭉 이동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타이어는 보시는 바와 같이 슈발베 원 텐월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죠. 텐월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dress-up이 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슈발베 원 타이어는 퍼포먼스 라인업의 타이어이기 때문에 고속주행이라든지 아니면은 평지 주행하실 때도 꽤 괜찮은 핸들링과 그립력, 그리고 퍼포먼스에 매우 효과적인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high rim wheelset을 장착을 해보니까 기본적으로 wheelset 덕분에 이렇게 dress-up이 더욱 가미가 된 느낌도 있기 때문에 자전거 자체가 굉장히 존재감이 좀 나는 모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빠른 속력으로 왔다 갔다를 원하시는 분들께 이 튜닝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고요. 금액은 구십만 원 중반대의 금액을 가지고 있고요. 원래는 백만 원대가 조금 넘는 금액을 가지고 있습니다. wheelset만 벌써 이십이만 원이라는 금액을 가지고 있는데 슈발베 원 텐월 타이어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잖아요. 만약에 이 슈발베 원 타이어를 검은색 일반 블랙월 타이어로 사시는 분들께서는 만 원의 금액이 조금 더 할인이 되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현재 chainring이 라이트 프로 chainring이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죠. 오십삼 티 사이즈고요. 순정 상태에서 이 라이트 프로 chainring을 이렇게 장착을 하시게 되면은 플러스 알파의 금액이 추가가 되고요. 빠른 속력으로 여행 그리고 운동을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께는 이 다혼 스피드 P nine HD 팔코 모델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궁금하신 분들은 바이키 동대문점으로 문의 연락 부탁드리고요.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키 동대문점 수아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